친 것 빼고는 이 세 가지 수치를 아까랑 비교해보면 공 하나 놔보세요, 저기다. 자, 여기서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제가 왜 이걸 꺼냈냐면 회원님이 설득이 되셔야 돼요.
네.
뭐냐면 지금 스윙 direction, club path라는 거는 스윙의 방향이 마이너스면 왼쪽이고 플러스면, 뭐 플러스라고는 안 뜨지만 이렇게 그냥 0.
네.
몇, 뭐 몇 점 몇으로 나오면 우측으로 가고 있다는 소리예요.
음.
클럽 가는 궤도도 지금 마이너스 5점이면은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휘어서 간다는 거예요. 클럽 가는 길이. 자, 그러면 회원님이 이제 저한테 처음 오셨을 때는 초보 골퍼로 오셨지만 이제 조금씩 이거를 알아가시면서 알아야 될 거는 클럽 궤도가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클럽 페이스가 열리면 완전 슬라이스가 나고 지금처럼 클럽 페이스가 닫혀 있으면 왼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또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거는 잘 안 보여드리는데 지금 회원님은 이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내가 강하게 치는 거에 비해서 smash factor, 볼 스피드랑 내 클럽 스피드랑 얼마나 이게 비례해서 효율적으로 가냐인데 지금 보면 1.2는 수치가 너무 낮은 거예요.
음.
그 말은 뭐냐, 내가 강하게 치는 거에 비해서 거리가 안 나간다는 거예요.
네.
그럼 우리가 왜 거리가 안 나가냐를 봐야 되는데 일단 이만큼 궤도가 왼쪽으로 가고 있으면 내가 거기에서 적절하게 힘을 줘서 내가 만드는 스윙 스피드에 효율적으로 최대치를 뽑아내기가 되게 힘들어요.
음. 왼쪽으로 가면은.
궤도가 이렇게 휘어 있으면.
음.
이거는 왼쪽하고 오른쪽의 문제보다는 일단은 너무 수치가 많이 편향되어 있는 거죠.
편향돼 있으면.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바로 0. 몇으로 바꾸냐?
네.
0. 몇 가지 나눠졌는데 범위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2, 플러스 4.
여기서 이렇게 손목 돌리는 걸로 왼쪽으로 다시 보내려고 하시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해야 되는 거는 전체적인 원을 바꾸지 않고서는 여기에서 손목을 돌려서 이렇게 팔을 닫아버리는 걸로만은 모든 클럽을 다 좀 똑바로 나가게, 아니면은 내가 만들어내는 스윙 스피드에 비해서 거리가 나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숏아이언으로는 손목 돌리는 걸로 이렇게 잠시는 똑바로나 왼쪽으로 보낼 수 있지만 그래서 드라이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해야 되는 거는 이 원 자체를 이렇게 지금 회원님이 당겨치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왼쪽으로 치면서 채가 열리니까 자꾸 이렇게 우측으로 가는 건데, 그러면 저 우측으로 가는 거를 내가 빨리 손만 그냥 이렇게 돌려서 저렇게 왼쪽으로 보내는 게 지금 해야 될 레슨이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내가 왜 자꾸 저렇게 왼쪽 가는 거를 빨리 일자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지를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 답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 셋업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일단은 규칙을 정할게요. 규칙이 아니라 룰을 정할게요. 일단 제가 스윙 3번 안에 저 스윙 direction이 마이너스 지금 9까지 나왔잖아요. 마이너스 한 2, 3 아니면 0.0 아니면 플러스로 제가 만들어 드려 볼게요. 셋업 한번 해보세요. 이건 쉽다고 하는 이유가 저희가 늘 받았던 레슨이니까 그런 거예요. 체중 살짝 앞쪽으로. 네. 셋업. 좋았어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자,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어, 바뀌었네요.
네, 바뀌었죠.
스윙 플레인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플레인 방향 자체가 이렇게 깎는 거에서 살짝 우측으로 이제 휘어져 있는 거예요.
음. 백스윙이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지금 가르쳐 주신 대로,
근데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궁금한 게 이거예요. 그럼 저희가 지금 뭐 배웠어요? 백스윙이 도는 방향 아니면 임팩트 때 손 돌리는 거.
음, 백스윙,
백스윙 방향을 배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무리 공이 우측 간다고 손목 돌리는 거를 배워봤자 이렇게 원이 여기를 봐야 될 원이 이렇게 치우쳐져 있으면 왼쪽으로 가고 있으면 내가 거기서 클럽 페이스만 살짝 열리면 완전히 오른쪽으로 휘고 페이스를 살짝 닫아주면 왼쪽으로 가는 건 맞는데 그거를 드라이버나 긴채에 적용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수치부터 만들어 놓고 뭘 해야 되는데, 이 원을 이렇게 일자로 피기 위해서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백스윙이 그거를 깔아주고 밥상을 차려줘야지, 밥상 잘못 차려놓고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임팩트 구간에 뭘 해버리면 너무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공 어디로 갔어요? 정타 맞았죠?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세요. 네. 스윙 이거 당연히 스피드는 지금 좀 덜 나왔지만 불편하게 스윙을 하시니까 조금 올려친 것 빼고는 이 세 가지 수치를 아까랑 비교해보면 말도 안 되게 휘어져 있던 원을 제가 지금 아무 도구도 안 쓰고 잡아들이지도 않고 백스윙 느낌만 바꿔서 이거 바꾸고 정타 맞고 가볍게 맞고, 자, 아까 말씀드렸던 효율 1.15에서 1.43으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그냥 골프 스윙만 생각을 하셔도 어디 구간이 제일 느려요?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이 느리죠. 그러니까 내가 뭐를 할 수 있는 시간은 백스윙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안 열리고 원이 안 돌고 일자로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그 잘못을 제일 채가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구간에서 바꿀 수는 없어요. 밥상은 다 차려져 있는 거예요. 백스윙은. 그러면 회원님이든 운동신경이 있으신 분들은 뭘 하냐? 내가 차려놓은 밥상에 내가 어디다 보내야 되니까 여기선 반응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백스윙이 도대체 어떤 영향을 미치길래 전 백스윙을 만들어 드리는지를 오늘 좀 보여드려요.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드라이버 깨졌지만 드라이버도 한 번만 가져와 보세요. 어깨 닫고. 지금 거 어땠어요? 잘 나가죠?
갖고 가도 되겠는데요?
이거 가져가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막 그리고 페이스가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뒤에 살짝 금간 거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 한번 샷 한번 보세요. 뭐 큰 문제도 없고 찍혀 맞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반복적이잖아요. 백스윙 알려드리면 잘 맞고, 저희 일주일 뒤에 보면 회원님은 여기 릴리즈 구간만 연습하시니까 또 찍혀 맞고 여러 가지 문제 생겨요. 좋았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여기서 돌려야 되나 여기서 돌려야 되나 그것만 고민하는데 그거 항상 타이밍이 안 맞으면 어차피 이것도 끝나고.
예, 예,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타이밍을 맞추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 구간은 어쨌든 채가 가장 빨리 움직이는 순간이니까. 백스윙 때 뒤꿈치 밟고, 예, 이거 보세요. 예, 큰 문제 없죠. 그러니까 이거가 기반이 되면 저희가 이제 더 많은 걸 할 수가 있는데, 처음 오실 때 거의 이렇게 똑딱이 하시면서 오셨잖아요. 근데 지금은 오늘 뵙고 다음 주에 뵈면 그 사이에 다시 이제 그 안 돌아가는 그걸로. 근데 제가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원님이 설득이 되셔야 돼요. 백스윙이 내 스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왜냐면 모든 영상들을 보면은 우측 가면 다 릴리즈가 안 돼서 채를 손으로 안 돌려서 그렇다고 하는 영상들밖에 없으니까, 뭐 유튜브를 보던 뭘 보던. 그래서 회원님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은 좀 습관 중에 하나가 우측 한번 가면은 그 다음 연습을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랑 임팩트 순간에 손 돌리는 거랑 깎여 맞는 거랑 그렇게 큰 관계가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회원님 초보 때 만나셔서 공 맞추는 거 연습하다가 지금은 저렇게 예쁘게 드로우도 때로는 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트랙맨을 켜드리고 저 원을 한번 설명을 드린 이유가, 지금 제가 몸도 한 번도 안 잡아드리고 도구도 하나도 안 쓰고 오늘 슬라이스해서 저렇게 드로우 만들어 버렸잖아요. 저는 이 생각을 하시면 그 다음 레벨로 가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땠어요?
맞아. 지난번에.